안녕하세요. 감성킹타로입니다. 자유롭게 여행을 하던 바보는 이번에는 위험 있어 보이는 황제를 만납니다. 황제는 질서, 리더십, 자수성가한, 엄격한, 균형 있는, 권위 있는, 권력, 보수적인, 강인함을 떠오르게 합니다.
안녕, 나는 이 나라를 질서와 법, 규칙을 만들어서 통치하는 황제란다. 덕분에 이 나라의 백성과 너는 위험에서 벗어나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지. 내가 엄격하고 힘이 있고 리더십이 있어야만 이 질서와 법, 규칙도 유지가 된단다.
바보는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것도 책임감 있는 강인한 모습과 리더십이 뛰어난 황제의 통치에 감사함을 느낍니다. 여황제와 또 다른 카리스마를 느끼며 다시 여정을 시작합니다. 바보는 잠시 고개를 갸우뚱합니다. 모든 것을 다 가진 황제였지만 주위를 견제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또 어딘지 모르게 고독해 보이고 참 어깨가 무거운 자리구나를 생각하면서 한편으로는 뱃속 편하게 자유롭게 여행하는 내 처지가 정말 행복하구나를 새삼 깨닫습니다. 그러면서 아무 생각 없던 바보는 나도 책임감을 가지고 황제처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아야겠다고 다짐을 합니다. 네, 지금까지 감성킹타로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